사람들이 비디오를 다운로드, 도용 또는 링크할 수 없고 대역폭을 훔칠 수 없는 웹사이트에서 비디오를 보호하는 방법. 비디오 스토리지 서비스. 워드프레스의 미디어 라이브러리에서 직접 동영상을 제공하지 마십시오. 나는 많은 플러그인을 시도하고 난 진정으로 비디오를 보호할 수 있는 플러그인을 발견하지 않았습니다. 비디오 서빙 서비스 또는 비디오 저장 웹사이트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동영상 저장 웹사이트는 동영상을 저장하고 웹사이트에서 가져온 대역폭이 거의 없는 동영상으로 웹사이트에 동영상을 제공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동영상을 보호할 수 있는 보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뮤즈 닷 에이아이 라는 비디오 저장 웹사이트를 사용합니다. 뮤즈는 거의 무료였지만 지금은 연간 육십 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뮤즈는 동영상이 다운로드되고 연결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아래 설명에 뮤즈 링크를 넣어드립니다. 이것은 뮤즈의 백엔드입니다. 당신이 볼 수 있듯이 나는 여기에 저장된 내 모든 비디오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비디오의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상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페이지 하단에 컨트롤이 표시됩니다. 페이지 하단에서 변경 가시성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 창에서 나열되지 않은 두 번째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이 창의 하단에서 비디오 제한 정보 구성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이 창에서 이 비디오를 보여줄 수 있는 웹사이트를 뮤즈에게 알려줍니다. 당신이 그것을 비워두면 뮤즈가 귀하의 비디오 또는 웹사이트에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제 웹사이트의 루트 이름을 입력하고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별표 기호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뮤즈가 이러한 웹사이트와 이러한 웹사이트의 하위 도메인에만 비디오를 표시하도록 알려줍니다. 이제 맨 위에 있는 X를 클릭하여 이 창을 닫습니다. 이 페이지 하단에서 공유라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뮤즈는 동영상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옵션인 표준 옵션을 비디오 제목, 설명 및 성적 증명서가 있는 비디오를 표시합니다. 두 번째 옵션을 비디오 제목, 설명 없음 및 성적 증명서가 없는 비디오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맨 위에 마지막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이 아이콘은 코드 아이콘입니다.
이제 동영상이 팝업되어야 합니다. 오른쪽에는 다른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을 iframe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iframe은 최선의 선택이지만 많은 page builder의 프로 버전과만 작동합니다. 따라서 그것은 워드프레스 page builder와 함께 작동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내가 하는 방법을 보여줄 방법 중 하나는 Elementor라는 page builder의 무료 버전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check off의 모든 삼 컨트롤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link back이라는 두 번째 컨트롤이 check off됩니다. 링크 뒷면이 확인되면 비디오가 보호되지 않습니다. 동영상에 대한 링크는 인코딩되거나 암호화되지 않습니다. 이제 하단에서 복사를 클릭합니다. 이제 방금 마이크로소프트 단어 또는 텍스트 편집기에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습니다. 이 코드는 비디오에 대한 링크이며 비디오 플레이어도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 뒤로 이동하여 상단에 X를 클릭하여 이 창을 닫습니다. 이제 워드프레스 page builder로 이동하고 웹사이트에 비디오를 추가합니다. 웹사이트에 비디오 추가. 나는 요소라는 무료 page builder를 사용할 것입니다. 무료 버전은 전체 웹사이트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보여줄 것이다 거의 모든 page builder에 대한 작동합니다. Page builder, Elementor, 에는 비디오 자습서가 있습니다. 아래 설명에 이 자습서에 대한 링크를 넣을 것입니다. Elementor, 의 프로 버전은 놀랍습니다. 그것은 비용 오십 년 달러. 다음은 Elementor Pro 버전으로 수행할 수 있는 네 가지 예입니다. 아래 설명에서 이러한 웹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남길 것입니다. 이 웹사이트의 경우 페이지를 아래로 이동하면 가방의 색상이 변경됩니다. 여기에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작업의 다른 이미지를 표시하는 사용자 정의 마우스 커서를 만들었습니다. 작은 점이 큰 점을 따르는 사용자 지정 마우스 커서를 만들었습니다. 클릭할 것이 있는 경우 점은 원으로 변경됩니다.
이제 Elementor라는 페이지 builder를 설치하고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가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테마는 아스트라라고 합니다. 아스트라 테마는 사용하기 쉽고 좋은 보안 built가 있습니다. 이제 새 게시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상단에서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스크롤하여 카테고리, 태그 및 토론이 모두 선택 해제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맨 위로 돌아가서 Astra 설정을 클릭하십시오. 모든 테마에는 고유한 설정 세트가 있습니다. 먼저 사이드바 없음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전체 너비 확장을 클릭합니다. 이제 헤더 위 비활성화, 기본 헤더 비활성화, 헤더 아래 비활성화와 같이 여기에 표시되는 모든 것을 클릭하십시오. 그러나 바닥글 비활성화라는 마지막 것을 비활성화하지 마십시오. 이제 상단으로 이동하여 Elementor로 편집을 클릭하십시오. 이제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일열을 선택합니다. 이제 열을 클릭한 다음 제목 위젯을 열로 드래그합니다. 워드프레스는 이러한 컨트롤 블록, 그리고 Elementor와 다른 모든 사람들이 위젯을 호출합니다. 이제 제목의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것이 주요 제목이라면 에이치 원의 태그가 아니라 에이치 투를 줄 것입니다. 이제 나는 제목을 중심으로 할 것입니다. 이제 맨 위에 있는 스타일 탭을 클릭합니다. 타이포그래피로 이동하여 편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장식이라는 컨트롤로 내려가서 밑줄을 클릭합니다. 이제 텍스트 색상 컨트롤을 클릭합니다. 당신이 볼 수 있듯이 제목은 이제 D 밑줄이며 텍스트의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대부분은 작업하기 쉽고 문제는 컨트롤이 있는 위치를 찾는 것입니다. 이제 상단의 사전 탭으로 이동하여 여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네 개의 여백을 동시에 변경하거나 각 여백은 한 번에 하나씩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고 마진을 늘릴 예정입니다. 이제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이 열을 선택합니다. 이제 첫 번째 열을 클릭한 다음 제목 위젯을 열로 드래그합니다. 이제 에이치 투의 제목 태그를 지정하고 이름을 지정합니다. 검색 엔진 그들의 컨트롤에 어떤 종류가 없는 위젯 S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두 번째 열을 삭제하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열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사전 탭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왼쪽 여백을 늘립니다. 이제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이 열을 선택합니다. 이제 첫 번째 열을 클릭한 다음 단축 코드 위젯을 열로 드래그합니다. 이제 뮤즈에서 복사한 코드에서 전자를 붙여넣습니다. 그런 다음 적용을 클릭합니다. 이제 비디오 위 오른쪽 상단에 블루 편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사전 탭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왼쪽 여백을 늘립니다. 이제 우리가 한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눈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제 비디오의 오른쪽에 텍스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열을 클릭하고 텍스트 위젯을 열로 드래그합니다. 텍스트에 글머리 기호, 굵은 밑줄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텍스트가 다른 웹사이트 또는 문서에 대한 링크로 만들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강조 표시한 다음 링크 아이콘을 클릭하고 링크에서 붙여넣습니다. 적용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가 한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눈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당신이 볼 수 있듯이 내가 링크를 클릭할 때 그것은 다른 웹사이트로 나를 걸립니다.
또는 링크는 마이크로소프트 단어 문서 또는 피디에프 문서와 같은 모든 문서를 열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사람들은 문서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변경 작업을 취소합니다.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기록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변경한 모든 변경 내용 목록이 표시됩니다. 이러한 항목 중 하나를 선택하면 상위 항목이 제거되거나 취소됩니다.
이 동영상을 좋아한다면 구독을 누르고 유튜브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표시되도록 하십시오.